집값 1초면 알 수 있습니다. 집 보러 다니면 우리가 제일 헷갈리는 게 이거예요. 이 집이 싼지 아니면 비싼지. 중개사는 늘 이렇게 말하거든요. 요즘 시세입니다. 요거 이 가격은 못 사요. 근데 집값 우리 어렵게 볼 필요 없고 판단할 필요 없습니다. 이거 하나면 1초면 끝납니다.
부동산 인사이드.
여러분들이 이제 집 살려고 하면 네이버 부동산도 보고 뭐 주변에 나와 있는 매물 정리해서 중개사 열심히 정리해서 찾아갑니다. 나름 열심히 우리 준비했잖아요. 질문도 정리해가고. 그러면 일단 중개사분들 기분 정말 좋습니다. 궁금한 거 많고 질문사항까지 정리해서 긴장하고 들어온다? 이거 딱 보면 사이즈 나오거든요. 초보자고 그분들에게 그 초보자는 정말 요리하기 쉬운 재료거든요. 일단 정말 좋은 매물은 나한테 안 줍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중개사분들이 얘기를 해요. 요즘 집값 많이 올랐어요. 5억대 매물 보려면 몇 개 없어요. 이사철이다 보니까 집이 귀해요. 많이 없어요. 며칠 전에 5억 3천에 팔렸어요. 곧 실거래가 떠요. 아, 이 말 들으면 우리 이렇게 딱 생각합니다. 아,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틀렸구나. 지금 집값이 올라가고 있고 이 가격이라도 빨리 사야겠다. 이거 제일 위험합니다. 집값은 중개사가 말하는 가격도 아니고 집주인이 부르는 호가도 아닙니다. 실제로 팔린 가격이에요. 그게 바로 실거래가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이든 어디 사이트를 보건 상관없습니다. 최근 뭐 6개월 안에 같은 평형, 비슷한 층수, 비교할 수 있는 실거래가, 그 가격이 그 아파트의 진짜 가격입니다. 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금 보고 있는 집이 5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근데 실거래가가 4억 6천, 4억 7천에 최근에 거래가 됐어. 그럼 내가 보는 이 5억짜리 집은 싼 집이 아니라 비싸게 나와 있는 집이에요. 중개사가 뭐라고 말해도 믿으면 안 됩니다. 근데 반대로 나와 있는 매물이 5억인데 실거래가가 5억 1천, 5억 2천이다? 그럼 이 집은 이거 생각보다 좋은 가격에 나온 집이에요. 중개사의 말이 아니라 우리는 금액으로 판단하는 겁니다. 근데도 불구하고 중개사가 계속 이 비싼 집만 돌면서 뺑뺑거리면서 보여준다. 다음번에 올게요. 한마디만 하고 나가면 됩니다. 우리 거절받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. 다른 중개사 찾아가면 돼요. 중개사분들 정말 많거든요. 나한테 맞는 중개사분, 내가 원하는 매물 보여주는 중개사분 찾아가세요. 앞에 내용이 어렵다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집값 볼 때 호가 보지 말고 실거래가만 본다. 최근 6개월 비슷한 평형, 층수 이것만 보면 됩니다. 집값 우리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실거래가 보면 1초면 답 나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